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어린이 보호차 십오 인승 엘피지 차량입니다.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고요. 이십 년형 팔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. 이 차량 외관이랑 실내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. 하차벨, 그리고 어린이 비상용 벨입니다. 저거 누르면은 이제 아이들을 구해달라는 음성이 나오면서 어, 굉장히 안전장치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주행거리 계기판 확인되시고요. 경광등, 발판, 예비등 다 있고요. 어, 운행 기록기도 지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블랙박스, 그리고 카플레이, 정품 카플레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네, 후방 카메라, 감지기까지, 그리고 양방향 열선 시트 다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에어컨, 히터 다 잘 나옵니다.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. 당연히 비흡연이고요. 안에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차량 지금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고, 엔카랑 케이비에 지금 저희가 광고를 나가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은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승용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